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도록 하라. 아멘. 하나님, 우리 안에 하나님의 기쁨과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소원을 두시, 두시, 두어 하루를, 하루를 하나님의 영광에 살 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십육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제십육 장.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르매 거기 디모데라 하는 제자가 있으니 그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요 아버지는 헬라인이라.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형제들에게 칭찬받는 자니 바울이 그를 데리고 떠나고자 할새 그 지역에 있는 유대인으로 말미암아 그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하니 이는 그 사람들이 그의 아버지는 헬라인인 줄 다 앎이러라. 여러 성으로 다녀갈 때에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이 작정한 규례를 그들에게 주어 지키게 하니 이에 여러 교회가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수가 날마다 늘어가니라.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갔는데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러라.
네, 오늘 바울의 사역 가운데 그 동역자인 디모데를 만난 것과 성령이 바울을 인도하는 말씀이 본문 말씀. 바울과 실라는 더베와 루스드라에 우연히 도착한 것 같이 보입니다. 그러나 이 오늘 본문 말씀은 바울이 의도적으로 방향을 틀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그 제자 디모데를 만나게 됩니다.
디모데는 바울의 동역자기, 동역자가 되기 이전부터 이미 제자의 삶을 살았음을 알고 있습니다. 이 절에 형제들에게 칭찬받는 자니, 디모데를 살펴보면 어머니와 외조모의 독실한 신앙으로 어렸을 때부터 믿음을 갖고 그 부모님의 신앙을 통해 잘 자랐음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디모데 이름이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이름입니다. 십 대 지금 바울을 만났는데 어머니 유니게와 외조모 로이스를 통해 준비된 제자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디모데는 이방 땅에 태어나 자란 혼혈인이지만 어머니의 믿음으로 신앙적으로 잘 자라날 수 있습니다. 이 디모데를 통해 이제 바울은 헬라의 선교에 도움을 받게 됩니다. 문화와 언어와 여러 가지 도움으로 바울은 소아시아로 다시 가려고 했지만 오늘 성령님이 서쪽 무시아 쪽으로 인도하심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바울의 비전이 아닌 하나님의 비전을 오늘 환상을 통해서 인도하셔서 이제 하나님의 복음이 유럽으로 향해 가는 것입니다. 바울은 예수님의 제자도 아니었고 당대 사도로 세워질 수 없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었지만 사도로 불려지고 또 이방인 같은 자였지만 유럽에 복음을 전하는 선교의 문을 여는 중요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기적이고 하나님의 사역이었습니다. 우리가 만나는, 우리가 관계하는 모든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이 이미 하나님의 준비된 디모데와 같은 제자를 인도해 주시고 우리의 삶의 방향은 우리가 의도하고 계획하는 길이 아닌 하나님의 비전과 꿈을 주십니다. 그러니까 성령을 의지할 때, 성령과 함께 우리 삶을 살아갈 때 우리에게는 준비된 동역자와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이루실 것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성령에 민감한 삶을 살아가는 것은 우리를 통해 하나님은 하나님의 꿈을 이루시고 소원을 이루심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이 우리가 계획하고 우리가 결정하는 것 같지만 순간순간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하나님의 붙들어 주심이, 하나님 붙여주는 귀한 영혼들이, 동역자가 있음을 기억하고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을 뜻을 따라가며 우리의 계획이 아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모든 것들을 넉넉히 승리하며 이겨내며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의 민감한 성령의 충만 하루가 되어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